번 보겠습니다. 대소관계 판단하는 문제인데 아, 지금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죠. 그러면 지수의 대소관계를 가지고 전체 아, 지수만의 대소관계로 전체 값의 이제 대소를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지수로 바꿔주면 large A는 A의 n분의 n 플러스 일이 되겠고, large B는 A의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이, large C는 A의 n 플러스 이분의 n 플러스 삼. 자, 어, 밑이 일보다 큰 증가함수니까요. 어, 요 지수의 대소관계만 판단해 보면 되겠는데, 자, 이걸 어떻게 식을 변형해 줄 거냐. 이렇게 갈라치기 한번 해볼까요? 그러면 주, 요 식은 일 플러스 n분의 일, 어, 요것, 요것도 마찬가지로 n 플러스 이인데 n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요렇게 볼 수 있잖아요. 요렇게 갈라치기 해주면 몫이 일이 나올 거고, 나머지가 음, 일이죠. 나머지가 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로 식을 바라보면 일 플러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. 그러면 일은 이제 다 똑같은 거니까 n분의 일이 n 플러스 일보다, n 플러스 일분의 일보다는 더 큰 값이죠. 어, 연산이 잘 안 되시는 친구들은 n자리에다가 어떤 적정한 값을 넣어보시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n자리에 십 넣었다라고 하면 십분의 일이 십일분의 일보다는 큰 수잖아요. 그래서 지수끼리의 대소관계가 이런 관계를 띠고 있기 때문에 전체의 대소관계도 요 대소관계를 따라가겠죠. 그래서 가장 큰 녀석은 A, B, 그 다음 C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